안녕하세요. 미술치료사 홍아름나라입니다. 오늘은요, 미술치료사 자격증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미술치료사로 활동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첫 번째 경로가 바로 미술치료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일 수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우리나라의 자격증은요, 이 민간 자격증이에요. 국가 자격증이 아니라 민간 자격증이란 말이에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어느 정도의 조건을 갖춘 민간기관들에서는 전부 다 제각각의 미술치료사 자격증을 발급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나라에는 무슨 무슨 미술치료학회, 미술치료협회, 무슨 아동심리미술치료협회, 학회 등등등등등 언뜻 들으면 구분도 하기 힘든 미술치료 관련 학회나 협회가 굉장히 많고요. 그게 아니라도 이 미술치료사 자격증을 발급할 수 있는 민간기관들이 넘쳐난다는 겁니다. 매우 많아요. 이러한 민간기관들에서 제각각의 기준을 가지고 미술치료사 자격증을 발급할 수가 있는데요. 2022년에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 등록된 미술치료사 자격증의 개수가요, 무려 650여 개랍니다. 지금 2024년이니까 그것보다 더 늘어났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미술치료사 자격증이 단일화되어 있지 않고 너무 종류가 셀 수 없이 많고 넘쳐나는데 해마다 이렇게 너무너무 많은 넘쳐나는 미술치료사 자격증이 과연 우리나라에서 공신력을 가질 수 있냐는 거죠. 그리고 도대체 무슨 자격증을 따야 되냐는 거죠. 참고로 해서 미국의 경우에 미술치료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는요, 국가 차원에서 발급 기준이나 교육 커리큘럼 이런 것을 표준화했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는요, 이 미술치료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석사 수료가 필수입니다. 국내는 그렇지가 않아요. 또는 미국 미술치료협회의 단일화된 교육 커리큘럼이라든지 취득 기준을 따라야 됩니다. 이렇게 국가 차원에서 스탠더드한 기준에 따른 자격증을 발급하기 때문에 미술치료사 자격증은 공신력을 가지고 미술치료사의 전문성을 검증할 수 있는, 이렇게 미술치료사의 자격을 검증할 수 있는 역할을 충분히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좀 씁쓸하게도 국내에서는 그렇지가 않아요. 국내의 경우 이 미술치료사 자격 기준이 표준화되지 않고 이 수백 곳이 넘는 민간기관들에서 제각각의 기준에 따라서 자격증을 발급하기 때문에 아이러니하게도 미술치료사 자격증이 이 미술치료사의 자격을 검증하는 역할을 못한다는 거죠. 그리고 좀 애석하게도요, 단일화된 미술치료 학회나 협회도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미술치료사로 일하기 위해서 미술치료사 자격증이요, 채용상 필요한 서류상의 기본값 정도이지 그것이 뭔가 메리트가 되진 않아요. 왜냐면 제가 16년 동안 미술치료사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한 저도 잘 모르겠어요. 헷갈리고. 그런데 채용 담당자가 이걸 딱 보고 이거 굉장히 공신력이 있는 미술치료사 자격증이다 알아보거나 챙겨서 막 섬세하게 알아볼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얼마나 되겠냐 이거죠.
미술치료사들이 단합해서 학회를 막 단일화하고 미술치료사 자격증 발급 기준도 표준화하고 이러는 게 매우 이상적이겠죠. 그러나 굉장히 그러한 현실적인 상황을 변화시킬 순 없는 노릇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차원에서 이 미술치료사 자격증을 발급해줍니다, 이러한 마케팅의 덫을 뚫고 에게 필요한 미술치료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매우 합리적이고 현실적인 경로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술치료사 자격증은 필수적으로 필요하니까. 자, 그러면 미술치료사 자격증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도대체 어떤 미술치료사 자격증을 따야 할까? 이것이 100% 정답이다 이럴 순 없지만 저의 경험에 비추어서 개인적인 조언을 해드리자면요. 우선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자격증 플러스 미술치료 석사학위, 이게 디폴트 값이다. 세트로 필수적이다. 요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미술치료사 자격증만 가지고 일할 수 없거든요. 미술치료사 석사 이상의 학위가 함께 세트로 필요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처음 시작할 때, 특히 학부가 타 학부일 때, 미술치료 석사 학위가 개설되어 있는 대학교, 평생교육원과 같은 부설기관 있죠. 그런데 보면 미술치료사 자격증 교육과정을 진행을 하거든요. 평생교육원 같은 데서. 거기 커리큘럼을 한번 수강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특히 타학부인 경우 덜컥 석사학위를 지원하기 전에요, 이 미술치료라는 것이 나에게 적합한 것인지, 나에게 잘 맞는 분야인지 탐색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공부를 통해서 아, 나 이거 이 길로 가야 되겠어, 미술치료사 해야 되겠어 할 때 미술치료 석사학위를 해당 학교에 지원할 개연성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평생교육원과 같은 부설기관에서 운영하는 미술치료 자격증 교육과정은요, 이 상대적으로 교육비가 합리적입니다. 그리고 강사진의 경우에도요, 이 대학원에서 강의하는 강사가 연계되어 있거나 거기에 준하는 신뢰도를 가질 수 있는 강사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석사 과정에 들어가게 되면요, 내가 다니는 대학원과 연계되어 있는 미술치료 학회나 협회가 있을 것입니다. 그곳에서 발급하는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왜냐하면 학회 자격증 취득 과정하고요, 대학원의 수업 과정 있죠, 호환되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대학원 교수진이 이 학회 임원직을 함께 겸하거나 그다음 학회의 슈퍼바이저, 그러니까 이 자격증 취득에 필요한 슈퍼바이저를 겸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대학원 자체적으로 미술치료사 자격증을 발급해 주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감안하셔서 이 석사학위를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국내 미술치료사 자격증의 현실과 그러면 나는 어떤 경로로 합리적으로 미술치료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들이요. 국내 미술치료사 자격증을 따는 것이 뭐 비전이 없는 것 같아. 미술치료사 하는 것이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회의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그런 목적이 아니라요. 현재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 속에서 내가 현실적으로 어떠한 방법을 통해 성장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자 라는 의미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 누구보다 좀 치열하게 미술치료 이 현장에서 일하면서 알게 되었어요. 내가 어떠한 대학을 나왔건 어떠한 학회나 협회에 소속되어 있건 어떤 자격증을 땄건 간에 그것에 크게 의존할 필요는 없다. 나 스스로가 나의 경쟁력이 있는 조건을 만들고 실력을 스스로 키우는 과정에서 내 강점을 발견해서 뾰족하게 다듬어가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 미술치료사로서의 나 자신을 성장시켜가는 과정에서요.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와 이야기들을 많이 들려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